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뭔 일이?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광물이 모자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음에 응하리라.
업그레이드 끝.
다시 솟아오르리라. 기체 활성화. 비행 경로 목표물 감지. 다시 솟아오르리라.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체 활성화. 전쟁이 끝이 난다. 오브라시. 록타이.
업그레이드 끝.
준비 완료. 목표물 감지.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오레슈. 가동 준비 완료.
저 망할 해적놈들.
하늘로 돌아왔다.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자, 끝났어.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조금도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출격한다. 명령에 하늘로 돌아왔다. 비행 경로 지정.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조율 중. 록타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연구 끝났다.
하늘로 돌아왔다. 내 가동 준비 완료. 목표물 감지. 기지의 활성화. 공중 경로 지정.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모든 자료를 종합해봤을 때 목표가 소멸된 것 같습니다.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전쟁인 가동 중. 하늘로 돌아왔다. 다시 솟아오르리라. 목표물 감지. 의지말 기지 활성화. 전쟁엔 끝이 없다.
베스핀 가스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목표물 감지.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다시 솟아오르리라. 오라시. 명령에 따르겠다. 정화 개시. 하늘로 돌아왔다. 의지말 감지. 응하니 응하니라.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이 기세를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시 솟아 기지 활성화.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훌륭합니다. 목표로부터 어떤 활동 신호도 감지되지 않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오.
하늘로 돌아왔다. 전 기체 활성화. 비행 경로 지정. 부름에 응한. 전쟁엔 끝이 없다. 출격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목표물 감지. 하늘로 돌아왔다. 가동. 목표물 감지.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매번 그렇지만 이번에도 좋았어.
하늘로 돌아왔다. 수행 중. 하늘로 돌아왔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시장 켜놓은 거야?
적이 후퇴하고 있는 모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가서 도와줘. 에너지가 모자라.
비행 경로 지정. 명령을 따른다. 가동 중. 목표물 감지.
에너지가
하늘로 돌아왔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다시 솟아오르리라.
동맹 기지가 위험해.
하늘로 돌아왔다.
에너지가 모자라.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하늘로 돌아왔다. 비행 경로 지정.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시장 켜놓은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이렇게 계획이 결실을 맺을 때마다 전 희열을 느낍니다.